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나무와숲 학교에 재학 중인 십이 학년 신승호라고 합니다. 제가 나무와숲 학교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나무와숲 학교는 일반 학교에서 경험할 수 없는 새로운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저희가 흔히 일반 학교에서 내가 왜 공부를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을 많이 들게 만드는데요. 나무와숲 학교는 여러분이 다니는 매일매일이 새로운 경험입니다. 공동체 간의 협력과 상호협력을 통해 다양한 활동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. 이러한 경험들을 여러분의 가치로서 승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. 저는 나무와 숲에서 경험했던 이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대학교 현재 심리학과를 진학하고자 합니다. 사람의 심리를 연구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의 안식을 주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나무와숲 학교에 재학 중이고 곧 졸업을 앞둔 십이 학년 현예담입니다. 저는 현재 유아교육과 또는 아동보육학과 쪽으로 가고자 하고 있습니다. 나무와숲 학교는 제게 있어서 터닝포인트가 된 곳입니다. 제가 나무와숲 학교 오기 전까진 저의 진로를 정하지 못했었고 다양한 경험들을 할 기회가 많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제가 나무와숲 학교에 오고 나선 제 진로에 대해 고민을 하고 정할 수 있었고 더 많은 경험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학습자 개설이라는 수업을 통해 저의 진로에 맞게 설정하고 진행할 수 있어 무엇보다 가장 좋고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는 보다 더 많은 친구들이 이 나무와숲 학교에 와서 더 넓은 세상을 알아가고 다양한 경험들을 했으면 합니다. 저의 나무와 숲 학교는 정말 실패하지 않을 선택일 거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나무와 숲 이 년 다니고 작년에 졸업한 졸업생 김현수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나무와 숲은 새싹이 자라나는 곳입니다. 조금이라도 배운 것이 저에게 남아 습관으로 자리 잡았는데요. 예습 복습을 기본으로 제가 주도적으로 계획하며 아직까지 공부할 때 적용해서 쓰고 있습니다. 어느 전공이든 어떤 일을 하든 나무와 숲에서 배운 교육이 저를 새싹에서 나무로 키워주었습니다. 주도성을 키워주는 학교에서 공부를 배워 지금의 제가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다니고 있는 새싹들과 새로 입학할 새싹들의 미래가 너무 기대됩니다. 나무와 숲에서 키워낸 꿈을 가지고 음악가로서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나무와 숲을 이 년 다니고 졸업한 전 학생회장 박이슬입니다. 저는 이제 나무와 숲을 통해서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는 걸 배웠던 것 같아요.
저는 나무와 숲에 오기 전에 일 년 동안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녔었는데 거기에서는 좀 모든 것이 획일화되어 있고 모두 똑같은 목표만을 향해서 나 자신을 잃고 달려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근데 이제 나무와 숲에 진학하게 되면서 저는 저에게 맞는 교육을 받게 되고 제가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상담 심리 전문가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해왔었는데 그게 내가 정답이라고 정해놓고 생각했던 건 아닌가 나무와 숲에서 정말 많이 돌아보게 되었고요. 나무와 숲에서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기자라는 직업이 내 적성에 맞는지도 고쳐보고 또 상담 관련된 공부를 하면서 상담 공부가 저한테 맞는지도 많이 배워봤는데 저는 이 두 가지를 다 결합을 해서 직접적으로 내 견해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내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영상 업무가 나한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렇게 나무와 숲에서 찾게 된 꿈을 따라서 지금은 방송영상학과에 진학을 했고 학교에 와보니까 정말 제 적성에 맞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나무와 숲에서 하브루타 수업이나 책쓰기 수업 같은 창의적인 수업들을 많이 하면서 개인적인 역량이 많이 늘었던 것 같고 그게 지금 대학교에 와서도 정말 많이 발휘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나무와 숲에 여러분들이 꼭 오셔서 정말 많은 경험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나무와 숲학교 졸업생 김세영입니다. 저는 나무와 숲을 다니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, 또 왜 공부를 해야 하고 삶의 목적이 뭔지 많은 고민을 하면서 십 대를 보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또 졸업을 해보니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더 느껴졌고, 그렇기에 신앙에 대한 고민들이 들 때마다 나무와 숲에서 배운 것들을 기억해가면서 또 적용도 해보면서 주님 안에서 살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 주님 안에서 자녀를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고민이 있으시면 나무와 숲학교를 추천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한동대학교 일 학년 지엘에스 학부에 재학하고 있는 이현서고요. 여기는 어, 우리 학교 뒷산이에요. 제가 나무와 숲을 삼 년 정도 다녔는데 제 생각에 교육이라는 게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데려다가 사회에 나가서 최소한 평균은 갈 수 있게 그 베이스를 깔아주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뭐 조금 힘들어도 중간 정도는 갈 수 있게 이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중간에 가면은 그건 더 이상 중간이 아니게 되는 거잖아요. 그건 이제 최소한의 이제 최저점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저는 이 사람 한 명을 갖다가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라는 거에 넣는 거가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전제 자체가.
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아니라 팔십억 명 중에 팔십억 명, 백 명 중에 백 명, 한 명 중에 한 명인 나도 존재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한 명 중에 한 명인 나를 위해서 어, 있는 곳이 그 나무와 숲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